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앙입니다. 오늘 먹을 것은 매운 해물찜. 콩나물 넣은 해물찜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맵게 양념해봤어요. 그리고 당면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금치에서 판매하는 금치김치. 그리고 이거는 갈릭 디핑 소스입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음료는 탄산수예요. 랍스타.
어, 맛있다. 내장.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매운 해물찜 먹어보았는데요. 맵고 맛있었어요. 당면도 너무 맛있었고 부추김치도 뭔가 신선하면서 맛있었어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